할렐루야. 9월 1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9월부터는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37장 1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어떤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모든 것의 시작, 이렇게 이야기하죠. 창세기를 펼 때 우리는 세상의 시작과 모든 근원을 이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데, 실제 창세기의 그런 그 내용을 보면 사람에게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일을 세상을 창조하는 것보다 사람을 만들어 가시고 사람의 역사를 세우시고 그 속에 구원의 그런 역사를 세우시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창세기 37장 2절에 보면 야곱의 역사는 이러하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쓰인 역사라는 그런 단어가 중요한데, 창세기에는 이 역사라는 그런 단어가 히브리어로 토레도트 되어져 있습니다. 이 토레도트는 창세기의 10개의 그런 족보 또는 역사, 약전, 계보 이렇게 해석이 되면서 사람의 그런 역사를 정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역사라는 그런 단어는 인생의 그런 역사를 보여줍니다. 야곱의 인생이 어떠했는지, 야곱의 인생을 간략하게 요약하면서 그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야곱의 인생은 어떠했을까요? 야곱이란 그런 이름은 미국 사람들이 한때 가장 좋아하는 그런 이름이었습니다. 제이콥 그 자체는 사실은 약삭빠른 사람, 교활한 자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야곱이란 이름을 아주 많이 좋아했습니다. 왜 좋아했을까요? 우리들의 모습을 그대로 나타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들의 그런 인생 가운데 아브라함과 같은 인생을 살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75세 때 하나님이 떠나라는 곳으로 새로운 곳으로 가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25년 동안 한 아들을 기다리면서 사는 이런 삶, 이런 삶은 쉽지 않은 것이죠. 아브라함과 같은 삶은 쉽지 않은데 야곱과 같은 그런 삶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참으로 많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란 뜻이 그렇게 좋은 뜻을 담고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 자녀의 이런 이름을 지을 때 제이콥, 야곱 이런 이름을 지었던 것입니다. 야곱의 인생, 그 인생을 펼치면 어떤 인생이 나타나겠습니까? 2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야곱의 역사는 이러하다. 17살 된 소년 요셉이 아버지의 첩들인 빌하와 실바가 낳은 형들과 함께 양을 치는데 요셉은 형들의 허물을 아버지에게 일러 바치곤 하였다.
참 이상하죠? 사실은 야곱의 역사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이미 야곱의 인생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이 형 에서와 함께 갈등하던 일, 팥죽을 팔고 장자권을 다투던 일, 또 멀리 삼촌 집에 가서 결혼하고 아이 낳고 돌아오는 그런 모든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성경은 약전을 기록할 때는 그 사람의 처음부터의 그런 인생보다 미래지향적인 그런 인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삭의 약전을 기록할 때 야곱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야곱의 약전을 기록할 때 요셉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야곱의 인생을 펼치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 안에 이미 내재된 많은 현실의 갈등이 나오는 것입니다. 야곱은 두 부인을 얻었고 그 사이에 또 두 부인이 경쟁을 하면서 자기의 그런 여종들을 남편에게 보내서 아들을 낳게 해서 서로 경쟁하면서 자녀를 낳은 그런 삶이 있습니다. 여러 부인이 있었고 그 다음에 아들을 낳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리 사이가 좋고 아무리 마음이 좋아도 그 속에서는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야곱은 여러 아들, 12아들 중에 요셉을 가장 사랑하였습니다. 그래서 요셉에게는 특별한 그런 옷을 입혔죠. 3절에 보면 야곱이 그에게 화려한 옷을 지어서 입혔다. 옛날 개역개정에서는 채색 옷을 입혔다. 그런 표현이 나오죠. 그 당시에 색깔이 있는 옷은 쉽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색깔 옷을 입었다는 그 자체가 참으로 부유하고 높은 그런 지체의 그런 자녀다 하는 것을 나타냈죠. 억지로 억지로서라도 야곱은 색깔이 있는 화려한 옷을 요셉에게 입혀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는 어떠하겠습니까? 야곱은 아무리 선의의 뜻을 가지고 그렇게 했더라도 나머지 사람들이 좋아할 리가 없죠. 4절 형들은 아버지가 그를 요셉을 자기들보다 더 사랑한 것을 보시고 요셉을 미워하며 그에게 말 한마디도 다정스럽게 하는 법이 없었다. 야곱은 요셉을 사랑하였지만 형들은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다정스럽게 하는 그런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이상하지요? 하나님의 그런 역사, 창세기에서 이 세상의 기원을 열어제치면서 야곱의 인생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 인생 가운데 펼치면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얼마나 참 신앙적으로 이렇게 아름다우면은 우리가 얼마나 잘 이렇게 본받고 흠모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부인은 여럿을 얻었고 자녀들과는 싸우고 서로 고자질하고 서로 미워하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다정스럽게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그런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을 잘 믿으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평강을 얻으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사회와 우리의 나라가 다 평강하고 평화롭게 잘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런 인생은 갈등이 있고 사람 관계도 뒤틀어지고 서로 미워하고 말 한마디도 따뜻하게 하지 못하는 그런 인간관계를 너무나 많이 갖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의 인생은 정말 사랑스러운 인생입니다. 그 인생이 멋져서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그 인생이 우리의 그런 삶을 너무 잘 대변하고 있어서 사랑스러운 인생인 것입니다. 이렇게 갈등이 많은 그런 삶 가운데 어떤 그런 소망이 있겠습니까? 사람 사이에서는 뭐 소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매일 <laughs> 싸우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다정스럽게 못하고 서로 싸우면서 갈등을 반복하고 있으면 그 인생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도 피곤할 것입니다. 그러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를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며 하나님의 꿈을 주시는 것입니다. 5절, 한 번은 요셉이 꿈을 꾸고서 그것을 형들에게 말한 일이 있는데 하면서 요셉이 꿈꾼 그런 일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두 가지 꿈을 꾸죠. 꿈의 그런 그 이야기는 뭐 자기가 이렇게 묶은 그런 곡식단이 똑바로 서 있고 형들이 묶은 곡식단이 거기에 이제 고개를 숙였다는 거예요. 또 한 번은 또 별이 있는데 그 별 중에서 자기 별은 빛나고 나머지 별들이 다 자기를 향해 있고 심지어는 해와 달까지도 자기를 쫙 이렇게 비추면서 주목을 한다는 것이지요. 뭐 그런 이야기를 하면 어떻겠습니까? 11절, 그의 형들은 그를 시기하였지만 아버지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다. 뭐 더 미워하고 싫어하는 거죠. 8절 끝에 보면 그를 더욱더 미워하였다 이렇게 분명히 나오죠. 하나님의 그런 계시는 현실의 갈등을 더 불러일으키지만 분명하게 우리의 인생에 방향을 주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렇게 지지고 볶고 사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관계가 틀어지고 서로 미워하고 말해도 서로 다정하게 못하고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다. 너희의 인생은 내가 주는 계시와 말씀과 소망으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는 것이죠. 인생의 방향을 정확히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12절부터는 하나님의 계시가 주어지고 하나님의 그런 계획이 알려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삶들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를 다 아멘으로 받지는 못했으니까 그 갈등이 증폭되어서 이 형들이 요셉을 죽이거나 노예로 팔아버릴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더욱더 미워하여서 구체적으로 실행의 그런 단계로 옮기는 그런 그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17절까지의 그런 내용을 보면 이제 요셉이 잘못된 그런 그 내용 가운데 갈등이 증폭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해보면 야곱의 그런 인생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야곱의 인생을 요약하면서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요약될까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누가 내 인생을 요약해서 말한다면 어떻게 말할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요약해서 말씀하신다면 어떤 것을 기록하시고 어떤 것을 기억할까? 우리는 생각을 해야겠지요. 두 번째, 이 말씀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야곱의 현실이 대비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대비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도 믿음의 그런 조상인데, 믿음의 그런 조상의 세 번째 사람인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렇게 부를 때 항상 그 야곱이 들어가는데, 야곱의 인생을 펼쳐보면 하나님의 계획과 그의 인생은 너무나 너무나 상반되게 대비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 말씀 속에 중요한 것은 아무리 그 인생 속에 갈등이 많고 하나님의 계획과 대비가 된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계시가 주어지고 그 가운데에서 인생의 꿈과 소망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도 그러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아무리 갈등이 많고 힘이 들어도 결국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소망 가운데서 우리의 꿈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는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의 그런 인생이 늘 하나님 앞에서 결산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이루는 복된 그런 사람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소망의 말씀을 따라서 꿈을 펼치는 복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러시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는데, 우리 준 목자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폴 목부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얼마 전에 세례를 받은 우리 박경아 자매님이 이 목장이지요. 함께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러시아 선교사님 장태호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는데, 우리가 함께 영혼 구원에 제삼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고, 무엇보다도 목장을 또 잘 분가시키고 세례를 베푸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분기별로 한다면 우리가 이제 4사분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특별히 피스토스 캘린더로서 4사분기를 남겨두고 있는데, 그냥 남은 시간 얼마 되지 않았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 시간에 우리가 다시 또 분가할 수 있고 세례 줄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요약해보면 하나님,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시를 주며 말씀을 주며 소망을 주는 그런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펼쳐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자꾸 보게 됩니다. 참으로 연약한 인생, 갈등이 있는 인생, 하나도 축복을 잘 누리지 못하는 그런 인생인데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주시고 계시를 주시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셔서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늘 하나님의 그런 계획 가운데서 소망을 누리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소망으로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목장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목장을 잘 세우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갈등 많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오는 복된 공동체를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목자님 함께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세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하게 지난달에 또 세례자를 세웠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목장을 통해서 영혼이 구원받고 또 세례받고 제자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러시아 지역에서 사역하시는 장태호 선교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그 모든 그런 사역과 모든 그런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피스토스 교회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시간을 허송세월로 보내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아무 방해 없이 그냥 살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시간 가운데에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그런 그 마음으로 열심히 사역하면서 세례자를 만들고 또 목장을 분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목장을 분가한다는 그런 그 마음으로 기도하며 또 목장을 세워가며 하나님, 정말로 분가할 수 있는 일들이 또 올해 안에 또 생겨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